안녕하세요, 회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랑 같이 피크민 사 계획력 배틀 해볼게요. 첫 번째는 일단 저 혼자 할게요.
화이팅, 사장님.
잘하니까 올리마랑 물음표 캡슐 돌격필이 있고 피크민 종류 빨강이고 프리미엄 품목 있고 물음표 캡슐 있고 역전폭탄 있구나. 아, 망했다.
맞아요. 역전 폭탄만 넣으면 바로 백 점 마이너스 돼요. 그러니까 저 보이세요? 아, 지금은 보이겠지만 아까는 안 보였겠네요.
할게요. 아, 진짜.
어?
응.
화이팅이에요, 회장님.
안 보여, 그. 여기 맞춰야지.
제가 지금 친구인데 해설을 맡고 있어요, 회장님.
<laughs> 우린 같이 할 거.
여러분, 그 전에 윤, 구독하셨겠죠?
그쵸?
저쪽 옆에 파란색 부분이 우리 윤조윤조 일이삼 구독시의 부분이에요. 누가 이기실 것 같나요? 아, 오늘 저랑도 계획력 배틀을 할 텐데 제가 이기겠네요. 뭐 사 대 사예요. 오 대 사. 사장님 꼭 이겨주세요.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어...
아, 초강력이어서.
회장님 못하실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화면 비켜드릴게요.
짜빠샤야.
아, 괜찮으시려나, 회장님? 오, 이십팔이에요. 현재 왕은 감이에요. 감을 노리세요, 회장님.
아, 맞네요.
감이요. 곱하기 두 배예요.
야, 좋은 거 떠라.
Y를 쓰세요. 아이템이에요.
에헤, 음, 무슨, 어, 이렇게 하기.
여러분, 여러분, 오른쪽을 보세요. 모스가 방금 당한 거 보이시죠? 완전 바보 같았어요.
어, 피크민 샀어.
아니, 그런데 아, 여러분, 여러분은 피크민에서 계획력 배틀 해보셨나요?
열 개.
어, 이게 딸기가 프리미엄 종목이에요.
어, 아, 지금 딸기 딱 옮기고 있었는데, 나이스.
딸기가 안 나오네요. 금괴를 먼저 가져가는 게 좋겠어요. 어? 아, 차피도, 꼬마 차피도 현재 프리미엄 종목인데요. 차피는 특히 세 배예요. 좋아, 우리가 이기고 있어요. 그런데 딸기를 옮기는데 저렇게 전력을 쏟아도 되는 걸까요, 회장님? 아이템이요. Y. Y를 쓰세요.
어딨냐. 어, 레몬.
깡! 다쇠 하고, 어허.
저기 그런데요. 효장님?
예?
그런데 역전폭탄 출연했는데 상대방 거점에 만약에 상대방 거점에 만약에요. 피크민들이 잔뜩 있다면 우와, 우리가 이긴 거랑 마찬가지예요, 효장님. 계획력 결정을 가져가세요. 아, 올리마 눈이 커졌네. 와, 우리가 이기고 있어요, 회장님. 우린 역시 최고예요. 근데 다음에는 아, Y를 누르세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우리 피크민도 당할 거야. 그, 괜찮아요.
우리가 역전폭탄 옮기고 있어.
여러분, 구독은 하셨냐고요?
예, 했어요.
너한테 물어본 거 아니에요.
<laughs> 어차피 저는 못해요.
네. 제가 그럼 당신보다 더 잘하겠네요.
어?
근데 윤조씨, 윤조씨, 윤조씨가 일 피 할 거예요?
예? 예.
아, 까비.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했어요, 회장님.
예. 역전폭탄 했나? 그 백칠십 대 백삼십팔로 저희가 이겼어요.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컴인데? 어, 올리마가 슬퍼하네.
힝.
자, 이제 내 거 주세요. 아니, 내 거래.
같은 스테이지에서 다시 한번 도전할래?
아니, 어, 아니, 근데 일단 종류부터 해야죠.
종료하게.
잠깐만 주세요.
응, 내 거.
종류하고, 그 다음 다시 계획력 배치를 해야죠.
내가 일 피 할게. 제가 일 피 할게요.
아, 이거 정장이 장난감. 여러분, 윤조가 저번에 왕이구를 깼는지 알고 계신가요?
옛날에.
최종 보스까지 전부 깼어요. 정말 대단하죠?
네.
전 지역 조사 컴플리트 됐어요. 저는 어떤 유튜브의 영상을 봐서 아는데요.
지금 그 유튜버의 이름을 말하면 약간 그 유튜브 법칙인가? 그걸 모를 것 같아서요. 제가 오른쪽입니다. 제가 오른쪽 핑크예요.
제가 왼쪽.
그, 그건 알고 있... 에이, 누르세요, 회장님. 자, 전초전 갑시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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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초전이요. 비 누르세요. 네, 전초전이요. 헤헤헤.
<laughs> 왜요?
아니요, 플레이어 설정이요. 플레이어 설정. 감사합니다.
안 돼.
나는, 저는 루이를 하겠어요, 여러분. 뒤로 갑시다. 시작해요.
<laughs>
루이의 계획력을 보여주마, 애송아. 하하하. 제가 이길 거예요.
당연히 제가 이길 거예요. 세모. 세모.
여러분은 피크민 즐겨 하시나요? 저도 그래요.
응, 즐겨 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하하. 뭔 그런 유치한, 아, 유치한 건 아니죠. 아, 나의 엄청난 계획력을 보여주마.
싫어한다면 구독을 눌러주고 좋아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겠죠?
아니요.
힝.
자, 모스. 일단 죽여줍시다. 와, 다다다다다. 아, 한 마리 죽었다. 망했네. 자, 여러분 함께 모여서 공격해야 돼요. 자, 이제 저 본목소리 해도 될까요? 자, 얘들아. 다 같이 모여서 공격해야 돼. 에이, 받으시죠! 키키.
힝.
오. 어. 아, 이건 나중에 무서워. 자, 여러분. 아, 농땡이 치고. 하, 우리 금쪽이 피크민들이 농땡이를, 잠깐만. 어, 미안, 미안, 미안. 야, 얘들아. 몇 마리는 와주실래? 아, 얘들아, 저거. 모스. 응야. 응야는 아니지. 가면 우리가 빼앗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얘들아, 농땡이 치지 마. 응야.
안 돼, 일단 후퇴다.
킥킥킥.
힝.
아무것도 못하죠?
나빠이숑.
뭐가 나빠?
<laughs>
계획력이 세계는 냉정한 법이야. 원래 승부지만. 크크크, 잘 가라, 에이미. 킥킥킥. 잘 가라, 에이미.
타.
크크크. 사십이 대 이십오로 내가 이기고 있어. 역시 난 천재였어. 계획력 천재. 장난입니다. 방금 한 말은 취소로 해주실래요? 어, 딱 왕들이 여기 놓여있군. 여러분, 가운데에 있는 건 프리미엄 종목 숫자인데. 자, 불만! 다들 일어나세요. 킥킥, 와치가 졌다. 아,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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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예, 다른 피크민 저리 가. 야, 윤조 피크민 저리 가. 에이, 받으시죠.
아니, 나빴어.
우, 뭐가 나빠. 계획력이 세계는 냉정하다고 몇 번을 말해. 아, 망했네. 응이야.
응야.
아, 아, 보스. 어, 역전인 우리가 가져가자. 하. 와, 얘들아. 야, 얘들아, 우리가 지면 큰일 나요. 응이야, 야, 응이야. 야, 여러분. 야, 얘들아. 오케이. 역전폭탄은 우리가.
안 돼.
하하하. 저는 역시 계획력을 잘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구독자 여러분? 하하. 잘 가라, 에이미. 아, 그래. 계획력 결정 하나는 너희가 가져가라. 응야. 야, 놀고 있는 애들. 아, 아, 왜 이렇게 안 돼? 한량. 놀고 있는 애들은 좀. 야, 너네 여기서 놀고 있었냐? 놀지 말라고 몇 번을 말해. 아이, 몇 번 말한 건 아니지만. 와! 야, 얘들아, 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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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야, 얘들아, 진정, 진정. 일, 이, 삼. 아, 일, 이, 삼은 아니고. 키키. 보세요. 저희가 가장 계획력을. 어, 잠깐만. 프리미엄 이제야? 어차피 부재가 부족해서 그 아이템은 만들 수 없어.
안 돼, 내가 졌다.
아주, 예, 내가 이겼다. 역시 백사십구 대 육십일. 저 계획력 잘하죠, 여러분.
아니, 저 못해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나빠있어.
제가 윤조보다 피크민을 늦게 시작한 거랍니다. 근데 참 신기하게 저는 탐색을 못...
야, 야, 우리, 우리 둘 다 컴퓨터 할래? 어때?
누가 일 피야?
우리 둘이 일 피, 이 피 하고, 에, 컴, 너가 이 피.
누가 이 피야? 아, 싫어.
응. 행. <laughs> 와, 티비다.
아, 알았어. 어, 여기 일 등성이 아지트 같은데?
어, 맞아.
일 등성이 아지트 아닐 텐데?
이거 하자.
응, 알아요.
너도 해.
아이, 하고 있어. 됐다. 여러분 열심히 응원해 주실 거죠?
예.
윤조는 참 피크민을 좋아한답니다.
지금은 네 시 사십이 분이에요.
망했네. 제가 지금 친구네 집에 놀러 온 거예요. 얘가 제 집에 놀러 온 거 아니고요.
맞아요?
근데 여러분 잘 보이시는 거 맞죠?
잘 보이죠? 어, 잘 보여.
어, 진짜겠지?
잘 보여, 잘 보여.
약간 빛나는 것 같은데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다음에 영상 확인해보면 알겠죠? 자, 얼른 해!
음, 아, 이거 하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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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큰 애들은 내가 처리해주지.
얼음.
하하하.
프리미엄 종목 있고, 다 있네, 그래도.
아, 여러분 참고로 자신이 ip사귀 인간이 되는 방법은 푸델 아니야.
오니용해.
하, 얘가 지금 엉뚱한 방법을 가르치려고 했어요. 오니용 안에 들어가면 된다는데 사람은 실제로 오니용 안에 들어갈 수는 있지만 자기가 스스로 들어가는 건 못해요.
그렇긴 해?
자, ip사귀 인간이 되고 싶다면 푸델한테 오세요. X로 포인터 리셋. 뭐야? 아, 야, 아무데나 쏘기. 아무데나 쏘기, 아무데나 쏘기, 액션. 아무데나 우다다다 쏘기. 아무데나 쏘기, 아무데나 쏘기, 아무데나. 아무데나. 야, 네가 쏘라는 애를 알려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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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았어. 내가, 제가 안 그래도 지원 사격은 아주 잘, 아, 얼음이 다 먹힌다. 내가 다 도와주지. 어, 네가 지겠네. 와, 멀리 있는 애도 지원 사격할 수 있어요. 여러분 보시고 있죠? 저, 저, 저 멀리 있는 저 농땡이, 아니 농땡이래. 저, 저, 저 큰 차피도 공격할 수 있답니다. 전 올리마는 혼자고 참 불리하겠죠? 아, 피크피크 당근 먹여볼까?
응.
뭐해? 아, 음, 여기에 왕종목이 있는데 너, 아, 너 부탁하기.
나 볼 거야, 이거.
아, 맞다! 윤조는 모든 스킬을 다 습득했는데, 아, 맞다. 계획력 배틀에서는 죽어서. 아, 저 녀석. 프리미엄 종목으로 차이를 벌려주지. 에, 어, 어. 아, 아, 예. 아니, 조준을 제대로 하게 잘해줘야지 뭐 하는 짓이야. 아, 상대편한테도 발사할 수 있네? 내가 상대편 좀 공격해줄까?
응.
잠깐만. 좋아, 상대편을 공격해주지. 왜 공격 못하는 것 같지? 여러분, 제가 지금 상대편을 공격하고 있는데, 와, 안 돼! 상대편 걸 공격해주면 안 되지. 에이, 받으시죠.
반짝, 반짝이 역시.
오케이, 모스를 당하게 하고 있어. 잘 가라, 에이미. 하하.
와, 반짝 피크민.
어어, 우리 편이죠? 쟤 우리 편이야. 공격, 공격. 우리 편이니까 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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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피 없어져야지. 아니, 오케이. 어? 야, 우리끼리 당할 뻔했잖아. 아, 아, 너 저기. 내가 모스를 공격해줄게.
여러분, 지금 일 피 vs 이 피인데 저희 둘이 같은 편인 건 아시죠? 저기 오른쪽은 그, 그예요.
맞아.
아, 모스 저 녀석. 하하. 얼음이 죽었고요. 아, 피크민 근데 남이 편이긴 하지만 불쌍한데? 아, 저 루이 녀석. 아, 올리마인가?
얼마야?
저기요, 윤조씨 올리마예요. 제 올리마. 어, 역전폭탄. 아, 잠깐. 레이더 맵 확인하세요.
너가 해줘야지.
아니, 아닌데? 음, 역전폭탄 저기 있군요. 이쪽 보기를 하면 되잖아요. 이크 역전폭탄이다. 너희가 역전폭탄을 못 얻게 해주마. 모스 잘 죽어라. 아, 이 와치한테 옮기라고 하면 되지 않아? 아, 일단 한량 부르게. 내가 저 녀석들을 공격해주지. 내가 착하니까. 알았지? 윤조 윤조 일이삼 구독씨. 아, 저기 우리 피크민도 같이 있는 것 같은데? 아, 모스 진짜. 역전폭탄 접근 중이라고요. 올리마씨 안 보이세요? 아, 조심해! 마비번개다! 제가 마비번개를 언제 쏠지 몰라. 한, 한 마리만 공격하면 되는데, 너 왜 안 오? 아, 역시! 마비번개 쓸 줄 알았어. 어디, 야, 너 왜 아이템 안 써? 야호, 피크민. 널 죽여주마.
일어났어.
네. 야, 잠깐. 네가 지고 있는 건 알지, 윤조야?
응, 응.
어, 근데 저것 때문에, 야, 계획력 결정 얼른 옮겨야 돼. 쟤네가 계획력 결정하면 금방 계획력 되찾아. 아니, 계획력을 되찾는데 점수. 봐봐. 아, 모스가 먹었네? 아, 안 돼! 야, 저 스모그를 맞지 않게 조심해. 피크민과 지금은 떨어져 있는 게 좋아. 알았지? 제가 스모그를 언제 쓸지 몰라. 아, 모스 죽어라! 모스가 없으면, 봐봐! 오, 다행이다. 어, 아, 나, 야, 자기 거 피크민이 당하는데? 모스 죽어라! 우리 계획력이 없는 강아지는 우리 진영에 진입할 수 없거든. 그건 알겠지. 자, 그럼 잘 죽어줄래? 모스, 가만히 있어. 오케이, 모스 죽었다! 드디어! 근데 모스 죽이는데 겁나 많은 시간이. 자, 얘들이 속도를 늘려주지. 내가 지원 사격을 써서. 어, 얘들이 속도를 늘려야 해. 야, 얘들아, 어서. 여러분, 지루하진 않죠, 보는 동안. 저희가 원래
야, 너가 그거, 어, 그, 매, 레이더 맵 좀.
안 보여줘. 네가 해야 돼. 아, 아무데나 쏘기 스킬. 아, 남이 걸 죽일 뻔했네. 모스씨, 이번에도 제가 아주 회화하게 연구.
어떡해.
왜? 와! 아, 내가 일 피 해도 될까, 다음엔?
오케이.
아후. 자, 여러분 이제 제가 헬피하겠습니다. 우리 윤조씨가, 그것도 윤조씨가 졌네요. 봐봐, 전초전 해야 돼. 로스, 로스. 아, 찌찌거린 거 아니야. 자, 바꿉시다.
종료하고.
네가 이피에서 모스 좀 죽여줘.
아, 너무 어려워.
어, 어, 이건 풍운 계획력 이상. 하지만 난 이거 안 할 거야. 전초전 할 거야. 전초전 겁나게 쉬우니까. 제가 순식간에 이겨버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주 좋아요. 짜잔, 해피, 해피, 하.
근데 잠깐만. 이거 아, 아니다.
아, 나 때문에 좀 지워야겠다.
너 얼공했어 이미 유튜브에서?
응. 해피. 아, 이거 했지.
난 얼공 안 할 거야.
그래.
근데 목소리만 봐도 알아보는 분이 있을 거예요. 야, 아무데나 쏴! 야, 상대편 아무데나 쏴. 잠깐만. 계획력이 약간 발휘가 안 된다다. 전력으로 가세요, 뭐. 난 상관없어. 아, 잠깐만. 계획력이 잘 발휘가 안 돼. 우.
예.
모스! 저리 가! 모스 저리 가! 헤헤.
내가 얘 좀 공격해줄게.
어. 공격할 거면 빨리 해. 여러분, 살려주세요. 쟤한테 약간 질 것 같아요, 오늘은. 아니, 오늘이래. 어, 오케이. 안 지겠다. 한 마리 더! 우. 아주! 왜 우리 편에 쏘냐? 에이, 받으시죠! 하하! 야, 도망가.
모스 다운 시켜야겠어.
아, 그러세요. 아, 너한테 뭐라 한 거 아니야. 자, 이쪽은 이거 옮겨주고 있어. 자, 한 마리지만, 어, 금방 죽이네.
이런 모스가.
넌 금방 죽이네. 난 이제 죽이는데 세월아 내월아였는데? 자,
오케이, 빨리 와 있어.
어, 반짝이대! 대열이 또 됐어, 깨졌군. 아, 야! 왜 이렇게 오래 못했냐?
응, 추적탄.
어, 추적이 좋은데? 근데, 아, 근데 우리가 당할 수도 있어.
네.
아, 저 모스한테 좀 써야겠다. 튀어. 깼다! 오케이! 모스가 넘어져 버렸네요. 미안해요, 모스. 아, 반짝이는 맘대로 돌아오지, 이거. 근데. 안녕하세요, 차피씨.
야, 승.
에이, 받으시죠!
야야.
키키. 응야. 여러분, 제가 윤조보다 계획력이 잘한, 좋다는 걸 보여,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잘만 하면 될걸요?
야, 불 붙었다, 모스.
아주 잘만 하면? 아주 잘하면 될 거예요. 아주 잘이에요, 참고로.
에이, 받으시죠! 어, 진짜 그렇게 나오네? 어, 얘들아. 요거, 와, 어, 어쭈, 아이, 그거라면 어떡해. 우, 아두! 아, 니가 도와주고 있어.
뭐지, 또 죽었어.
어! 야, 와치야, 니가 도와줘. 와치? 니가 도와달라고. 아, 혹시 잡을 곳 없어서 그래? 야, 얘들아, 거점에 피크민들이 많이 있을 거야. 오, 아니네. 오케이, 이지하지. 야, 얘들아, 응이야. 예. 야, 얘들아, 계획 결정을 빼앗아 오는 거야. 아, 예, 얘들아. 오. 다시! 여러분, 저 계획력 잘하, 어. 난 모른다.
야, 딸기도 옮겨. 딸기 프리미엄.
딸기? 응이야. 와, 이십 대 이십, 여러분!
야, 저기 다른 곳에도 빨간 그거 있던데?
뭐? 빨강? 아, 딸기? 스트로베리. 아, 프리미엄이! 생각해본, 아, 아니야. 야, 와치야! 어? 와치가 안 죽었어? 죽일 줄 알았는데. 아깝다. 아, 아깝, 아까운 게 아니지. 야, 여러분! 어, 다행이다. 여기서 멈추는구나. 야, 너네 놀고, 있, 놀고 있었냐, 설마? 아, 설마 아니지. 난 너희를 믿을... 아, 망했네. 좀 빨리 좀 오지, 얘들아. 아, 와치 좀.
어, 너가 이겼잖아.
어, 맞네. 오십오 위 차리로 승리했죠.
공격 중.
예, 이겼다. 근데 별로 한 게 없는데? 아, 프리미엄도 없네. 꽤 많이 했네요. 여러분, 피크민 사 재밌으셨나요? 재밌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시고요. 아, 저리 가. 죄송합니다. <laughs> 윤조씨. 다음에 할 수 있을 때 또 놀러 오겠습니다. 다음에는 같이 탐험도 또 하나 하고 모험도 하고. 맞아요, 소장님. 저는 근데 밤에만 나타났는데 아직 아침인 거 아시죠? 네? 어, 진짜네. 아침이네요. 햇볕은 싫지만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만나기 위해 이렇게 한아름 달려왔으니까 여러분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꼭 감사하겠는데요. 아이고, 윤조야, 너 뭐하니?
윤조야? 아, 아, 윤조야?
여러분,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리고 게임 뉴스에 들어가시면 피크민 체험판을 하실 수 있어요. 어, 이거 뭐야? 잠깐만. 서로 돕기. 저부도 영차, 영차. 음, 아, 아, 민, 너덜, 허겁지겁. 민, 민, 영차, 영차. 자, 이렇게 제가 할 때마다 만화를 하나씩 해드릴게요. 그럼 모두 안녕.
안녕.